이 달, 월이나 또 누에, 이것은 공통적으로 시작이 뉘조로부터 시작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은 뉘조의 상징이 되고 있습니다. 뉘조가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보면 5개의 달이 있습니다. 이것은 다섯이라는 것은 고대에는 문자가 시작되는 시기였기 때문에 이것이 5라는 것은 있었지만 5개인지 다섯 번째인지 기수와 서수의 구분이 명확치가 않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제 개인적인 추정으로는 다섯 번째라는 뜻일 것이다, 이렇게 추정을 합니다. 왜냐하면 대문구 문화로부터 시작된 고조선 그 토기에 거기에 보면은 5개의 불꽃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로도 이 장니뿐 아니라 많은 유물 속에서도 5개를 나타내는 그러한 그 상징적인 숫자들이 나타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뉘조로부터 그 세대가 5세대를 거슬러 오는 그때에 뭔가 큰 변화가 있었다. 그래서 그것을 역사의 진행 과정에서 상징적인 사건으로 이 다섯이라는 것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대문구 문화에서도 마찬가지죠. 거기서도 보면 그 1, 3, 5 이렇게 불꽃을 나타내고 있는데 거기서 다섯 번째의 불꽃은 둥근 원형이 아니라 네모진 그러한 직각의 형태로서 그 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 하는 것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5라는 숫자는 고조선과 고조선을 시작으로 시작된 역사의 흐름이 5대째에 가서는 상당한 어떤 변화, 지층의 변화가 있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추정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달이 5개가 이렇게 있다 하는 것은 어떤 근본적인 그 변화를 나타내는 것이고, 바로 이 말은 그러한 근본적인 변화의 어떤 한가운데, 소용돌이 한가운데 있었던 그러한 족단을 나타낸 것이다. 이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기에 이 말의 온통 온몸에 불꽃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자신이 바로 불임금님의 자손이다. 즉 신농 하나님의 자손이다 하는 것을 여기에 아주 역동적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건 고구려도 역시 마찬가지죠. 고구려의 삼족오를 표현한 그 유물 속에서도 보면 불 속에 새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새도 역시 불임금님과 어떤 강력한 관계에 있다 하는 것을 암시하는 것으로 해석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 달을 보게 되면 바로 이 달, 이건 하늘에 있는 달입니다. 자, 이것은 무엇입니까? 이건 누에가 고치 속에서 틀어 이렇게 웅크리고 있는 그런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단순하게 이것은 누에고 이건 달이다, 이것이 아니고 이것은 뉘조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둘 다 마찬가지입니다. 둘 다 뉘조를 나타내는 것이고, 이것은 여자라는 상징을 나타내는 것이죠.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고기가 있습니다. 물고기가 있습니다. 이 물고기는 본디 강력한 본이라고 하는 그런 인물을 나타내는 것인데, 이 인물이 입에 이렇게 물고 있습니다. 이것은 뭡니까? 이것은 불꽃으로도 볼 수 있고 또 신이라는 글자로도 볼 수 있습니다. 좀 양면적으로 표현이 되어 있는데, 어쨌거나 자신이 천신 하나님의 자손이라는 것을 여기에 표현이 되어 있고, 그런데 여기에 보면 여자를 상징할 수 있는 이 두 가지 상징물 사이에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보면 자신이 출생한 신농 하나님의 자손으로서 태어났지만 자신은 그때 당시에 모계 사회였기 때문에 이 뉘조, 달님, 그 다음에 누에 양잠신 이쪽 집안으로 장가를 갔다 하는 것을 여기 상징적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뉘조 이분은 여기 보면 이렇게 직선 두 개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신이라는 글자입니다. 그 다음에 이 신이라는 글자가 이렇게 신발처럼 이렇게 다 밟고 있는 것은 이것은 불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임금이 되죠. 그래서 이거는 오늘날 우리의 글자로서 불꽃주, 주인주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보면 이건 신이라는 글자니까 신주 혹은 주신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달님이라고 하는 것은 여자다. 특히 그 시조가 모계의 시조가 양잠신, 뉘조다 하는 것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설명드린 대로 달이 되겠고, 이건 고기인데 단순한 고기가 아니라 고조선 시대의 중요한 인물을 나타낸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것은 신으로 볼 수 있는 것이고, 또 이것은 누의 잠자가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역시 신이라는 글자입니다.
이 두 개는 불꽃주, 주인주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단순하게 표현된 그림 같지만 이 안에 그렇게 많은 상징들을 담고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도 오늘날 지금 뭐 시국적으로 상당히 그 많은 간첩들이 이 땅에서 압력을 하고 있던 것이 드러나서 수사를 하고 있는데, 그 간첩들이 주로 상징적으로 사용했던 그러한 누군가에게 감시를 피해서 자기들끼리만 통용될 수 있는 그러한 방식을 채택한 것이 steganography라고 합니다. Steganography라는 것은 그냥 단순하게 그림으로 보이지만 그 그림을 자기들끼리는 보면은 거기에 문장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거기에 지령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지금 여기에 보이는 이 금문도 보면은 이것은 감추려고 한 것이 아니고 거꾸로 드러내려고 한 것입니다. 그러나 steganography와 마찬가지로 이것을 보면 그때 사람들은 아, 이것이 무슨 뜻이구나 하는 것을 대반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에게는 이것이 steganography 같이 보이지만 그때 당시에는 공개적인 자신의 정통성을 나타내는, 정체성을 나타내는 그러한 상징으로서 이렇게 금문으로 표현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 원리는 steganography와 상당히 닮은 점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금문들은, 초창기의 금문들은 이것이 4500년 전에 시작된 steganography, 이것으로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 보면 또 달이 여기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여긴 임자가 있습니다. 이 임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여기에는 이건 4대째의 칼인데요. 임이라는 글자는 요 다음 5대째의 글자에 이 임이 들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고조선 5대의 그러한 그 시대를 살아갔던 인물이 남긴 그러한 청동 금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여기서도 보면 달, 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오늘날 우리는 기라고 읽지만 본래 이것은 사라고 읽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월, 사, 이 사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어머니가 작은 부인이었다. 그때 당시에는 모계 사회였는데 이 작은 부인, 큰 부인은 합법적인 혼인 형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러한 불순한 의도의 그러한 혼인관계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이것은 정상적이고 모두에게 인정받는 그런 혼인관계 속에서 나온 자식이라는 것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4라고 하는 것은 바로 여기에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4대째 인물이 아닐까 이렇게 추정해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 이전에도 3대째에도 사씨가 있기는 있습니다. 그런데 시기적으로 이 내용들을 보면 이 글자 외에 외곽에 표현되어 있는 이런 상징들을 보면 이것은 아마도 4대째가 맞지 않겠는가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에서는 이제 삼신과 불꽃주 그리고 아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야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이 천마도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여기에 보면 이게 곳곳에 붉은 채색이 있었는데 희미하게만 남아가지고 제대로 파악이 안 되기도 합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 말 사면에 있는 그 이해할 수 없는 그 내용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말발굽 뒤쪽에 있는 이 글자가 제일 정확하고 좀 분명하게 드러나고 있고, 또 여기 앞쪽에 하고 위쪽 이 사면에 이렇게 같은 글자가 좌우 대칭이나 상하 대칭으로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자, 전체적인 구조를 일단 한번 살펴보면 다음과 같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여기에 누의 구분, 그러니까 이 누에고치 속에 있는 그 형상을 여기에 이렇게 표현해 놓고, 그 위에는 그 자신이 불임금, 신농 하나님의 따님이라는 표시로 여기에 불꽃 모양으로 이렇게 검은 색깔로 되어 있는데, 아마도 이쪽에도 본래는 붉은색이 들어있을 것으로 이렇게 추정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양옆에는 이렇게 구분, 그러한 누에의 구분 형상 이렇게 표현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맞물려서 그 연결돼 가지고 검은색으로 또 이렇게 대칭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 놓았습니다. 또 거기에서 이 검은색이 이렇게 검은색으로 표현된 누에가 있고 그 사이를 이렇게 표시를 또 해 놓았습니다. 그럼 이것은 어떻게 이해를 할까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이 실측도 부분을 여기서 제가 따왔습니다. 여기 보면 이 부분과 요것은 그 앞쪽에 있는 요 부분을 묘사를 하는 것을 따왔는데 이것이 좌우 대칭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내용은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될 것은 먼저 여기에서 가장 중심부를 나타내고 있는 뉘조의 그 글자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구분 모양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검은색으로 이렇게 빛이 나는 그러한 형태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빛이 나는 그러한 형태를 이렇게 표현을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뉘조를 중심으로 해서 이 좌우에 흰색으로, 여기 바탕이 휘어서 검은색으로 대신하겠습니다. 이렇게 누에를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 놓았습니다. 양옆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에서 맞물려 가지고 이렇게 연결되어서 또 이렇게 누에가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누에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은 무슨 뜻일까요? 이것은 우리가 신이라는 글자를 본 적이 있습니다. 신이라는 글자가 몇 가지로 표현되고 있는데 사람들은 다 똑같이 획일적으로 신이라고 읽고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포함되어 있는 그 함의는 다른 의미가 됩니다. 자, 먼저 가장 설문해자에서 가장 많이 나오고 있는 것이 이런 신자입니다. 신농 하나님의 표시가 있고 이것을 두 손으로 이렇게 붙들고 있는 이런 내용이 되죠. 이것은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납신자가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신신자와 똑같은 글자다, 이렇게 하면서 후세의 사람들이 그 내용을 모르고 쓸데없이 앞시자를 하나 더 붙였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신이라는 글자와 이 납신은 같은 글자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에 이렇게 이 신자가 들어있고, 그 다음에 양옆에 두 손으로 이렇게 보호를 하고 있는, 붙잡고 있는 그러한 글자가 오늘날 우리에게 이런 납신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다른 글자는 이런 형태에서 이렇게 작은 누에가 이렇게 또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역시 신이라는 글자로 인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속에 담긴 내용은 다릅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는 전통적인 신이라는 글자는 그 중심에 천신 하나님의 시칭이 여기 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똑같은 신이라고 표현되어 있지만 여기에 있는 이 큰 누에, 원조 누에, 뉘조는 여기에서 이렇게 다른 글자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역시 납신으로 보고 있지만 실제로는 이 글자는 이렇게 돼야 맞습니다. 즉 이렇게 해서 양옆에서 이렇게 감싸는 이런 모습으로 돼야 맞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아는 신이라고 하는 것은 실제로 상형문자 초기에는 이 담긴 함의가 다른 것이다. 즉 나타내고자 하는 그 주인공, 가운데 있는 주인공이 다른 것이다 하는 것을 먼저 우리가 구별할 수가 있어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보시는 것처럼 뉘조가 여기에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그 따님이나 또 그 후대 후손이 되겠죠. 그 누군가가 여자 쪽에 그 족보를 이은 누군가가 이렇게 보호하는 그런 모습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또 그 다음에 그 사이에 이런 모양으로 글자가 들어 있습니다. 즉 이런 글자가 되어 있는 것이죠. 그러면 이거는 무엇이겠습니까? 자, 우리가 삼신을 나타낼 때에 그냥 구별을 굳이 하지 않고 삼신이라는 뜻만을 나타낼 때에는 이렇게 똑같이 직선으로 세 개를 긋고 혹은 또 이렇게 횡으로 세 개를 그어서 나타냅니다. 그리고 이것을 하나의 글자로 할 때는 이렇게 이 직선 세 개를 합쳐가지고 이런 삼각형으로 이걸 집이라고 읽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거꾸로 이렇게 합쳐서 하나가 된 것인데, 이건 역시도 합친 글자이기는 하지만 여기에서 신농 하나님과 그 다음에 다른 두 분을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집이라는 글자는 펼친 글자이고, 모은 글자이고, 요거는 펼친 글자입니다. 그러니까 방향이 다른 것이죠. 이건 퍼져나가는 모습이고, 이건 안에 원조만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본래의 시작은 이런 글자로 되어 있고, 오늘날 우리에게 이 글자는 아자로 인식이 되고 있습니다. 아자로 옥편이나 찾아보면 아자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이냐? 새싹. 그러니까 원줄기에서 갈라져 나온 새싹, 이것을 나타낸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발음은 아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본래의 이 글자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것은 지금 여기에서는 방향으로 봐서는 거꾸로 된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된 것입니다. 고대 글자에서 이 글자에서 방향이 거꾸로 돼 가지고 이런 식으로 됐다 하는 것은 이것이 먼저고 나중입니다. 이분이 아버지면 여기는 아들이고, 여기가 할아버지면 여기는 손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본래의 이 본뜻의 취지는 바로 여기가 원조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 자, 여기서 보면 이렇게 본래의 이 뉘조가 있고 이것을 감싸는 그 누에가 있습니다. 아마도 따님이거나 뭐 그 뉘조의 모계로서의 자손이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고 검은색으로, 여기에 보면 검은색으로 이렇게 대칭으로 이렇게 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무엇입니까?
이미 제가 여자, 흑토 이런 데에서 영상을 올리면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이것은 여자의 계통이 대를 이어서 이렇게 계속 내려간다, 연결이 된다, 이어진다, 계승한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있으면 그 다음은 또 이런 식으로 되겠죠. 여기도 그런 식으로 돼서 양쪽 신농 집안과 뉘조 가문이 이렇게 서로 영원토록 이렇게 관계가 이어지기를 바라는 그러한 소망이 여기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것과 이것을 또 하나로 나타내는 방법은 무엇이 있는가? 그것은 이렇게 되고 거기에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즉, 요 두 개의 글자는 이 글자와 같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계시대 때에는 이 큰 본래의 줄기는 이분은 고모가 되고 이분은 조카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모와 조카가 혼인을 해서는 이렇게 한 집안을 이루게 되는데, 이것이 세대, 그걸 따지게 된다면 고모고 조카니까 다음 세대가 돼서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는 것이죠. 여기에 표현되어 있는 이것은 뉘조, 그 다음에 이것은 고모, 이것은 조카, 여기도 고모, 조카. 그러니까 양 집안으로부터, 양 집안의 여자 쪽으로부터, 모계로부터 이렇게 이분의 추앙을 받는다. 또 이렇게 시조로서 경배를 받는다 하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글자적인 측면에서 보면 이 글자는 다음과 같이 볼 수가 있습니다. 가운데에 뉘조를 나타내는 이 누에를 표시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고모가 되는 누에가 이렇게 표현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검은색으로 이렇게 표시된 그것은 조카이기 때문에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것이 됩니다. 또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것도 마찬가지죠. 여기서도 또 안쪽으로 들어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이것은 글자로 표시를 할 때에 사실은 이렇게 표시를 해야 글자가 정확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같은 글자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설명을 하는데 실제로는 같은 것이 아니죠. 내용으로는. 자, 여기서 보면 거꾸로 된 이것은 삼신으로부터 시작된 이 시칭, 이것이 그 후대 다음 세대로 내려갔다 하는 그런 표시입니다. 후대로 넘어갔다 이런 표시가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삼신을 나타낸 것입니다. 삼신을 나타낸 것이고, 그 다음에 이것은 모계로서의 삼신 중에 모계를 나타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표시는 모계, 삼신 중에 모계의 후손이 계속 이어져서 역사가 진행되기를 바란다 하는 그런 소망을 여기에 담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보시는 대로 아까 그 아자가 이렇게 세워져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그 설명에서는 바로 이런 상태가 됐죠. 그리고 여기서는 이게 불을 나타내는 불빛, 불꽃 이런 것들을 이렇게 표시를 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표시와 이 표시는 방향이 상하 역으로 되어 있죠. 즉, 이 괴수가 이렇게 인식하고 있는 시조와 이것은 반대 방향이니까 이것이 우선이고 이것은 나중에 삼신의 자손으로서 이렇게 인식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또 보시면 누에를 설명을 해야 되는데, 이 누에라고 하는 것은 앞에 여기 뉘조를 말씀드렸고, 요건 뉘조를 보호하는 또 호위하는 보호하고 또 자기가 이분의 자손이라고 하는 그 표시로 이렇게 모계를 상징적으로 나타냈습니다. 그런데 이것과 같은 것을 또 다른 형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여기 테두리에 둘러쳐져 있는 이 문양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양은 다 똑같은 것을 상하 대칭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 놓았습니다. 그러면 요 안에 들어있는 것이 어떻게 되어 있는가 한번 내용을 보시겠습니다. 여기에 보면 이 모양이 다음과 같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은 아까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역시 다섯을 나타내는 것이죠. 가운데 큰 불꽃, 이것은 삼신의 불꽃입니다. 삼신의 불꽃이고, 뒤에 여기 나타나 있는 이 불꽃은 후대에 나타나는 작은 불꽃이 됩니다. 그래서 두 개가 이렇게 있어서 불꽃이 다섯 개가 되는 것이죠. 이것이 대문구 문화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또 여기 이 천마도에 있는 이 달 월자가 다섯 개가 또 있는데 여기 불꽃도 다섯 개로 이렇게 표현을 해 놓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5라고 하는 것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역사적으로 상당한 의미가 있고, 또 이 신라인들 뿐 아니라 이 고대의 선인들은 이것이 5라는 숫자가 어떤 상당한 의미가 있다. 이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